박형식, 박신혜, 윤박 주연의 닥터슬럼프는 인생의 성공 척도는 비탄길을 생각했던 여정우에게 한순간에 갈린 인생의 큼지막한 방지턱은 브레이크를 작동시켰고 망해버린 인생에 최선을 다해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경기도 용인군에서 태어난 박형식은 이천십 년 제국의 아이들 싱글 일 집을 시작으로 이후 배심원들, 힘센 여자, 도봉순 등에 출연하며 연기돌로서 완벽한 발돋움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이월 광주광역시 남구에서 태어난 박신혜는 이천삼 년 뮤직비디오 꽃을 시작으로 이후 연애조작단 성숙자들에 출연하며 아역배우 출신다운 완벽한 연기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서울특별시 마포구에서 태어난 윤박은 이천십이 년 엠비씨 시트콤 할 수 있는 자가 구하라를 시작으로 이후 광대들, 풍문조작단, 청춘시대 등에 출연하며 조각 미모의 깔끔한 연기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태어난 공성하는 이천십사 년 영화 단발머리를 시작으로 이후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 첫 번째 아이 등에 출연하며 포토 전공생이라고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완벽한 연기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성장의 정의를 비탄길로만 여겨왔던 여정우는 학창시절 전교 일 등부터 완벽한 의대 성적으로 성형외과를 차리게 되었고, 그는 의료사고 한 번으로 인해 일대기 최대의 슬럼프에 빠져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천재라고 불려 남하늘은 어릴 때는 공부를, 어른이 되어서는 일에만 몰두를 하면서 결국에는 자신이 어떤 일을 해야 될지 회의감이 들며 번아웃 증후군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해도 짠내 그 자체를 보여주는 성형외과의 빈대영은 자신의 동기 중에서도 가장 잘나갔던 여정우를 스스로는 라이벌이라 생각하며 대학생활을 이어갔지만 누구보다 여정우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학창시절 때부터 공부 일 공부를 반복해온 이영란은 전공은 산부인과 마취과로 자신과 닮은 빈대영에게 묘하게 끌리게 됩니다.